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하루하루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여러분들 함께 얼굴 보면서 삶도 나누고 또 말씀도 나누기를 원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예배가 계속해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이런 비대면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더 잘 이렇게 채워가시는 그런 시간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요. 함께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만지심과 하나님의 터치가 저희들 오늘 하루 삶 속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말씀 앞에 모여 있습니다. 말씀이 내 삶과 내 생각과 내 인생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은혜를 이 시간 받기를 소망하오니 열린 눈과 열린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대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요, 룻기 2장이죠. 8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룻기 2장 8절부터 23절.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들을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웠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아멘. 네, 말씀 잘 따라 읽으셨죠? 예. 룻이 먹을 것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삭을 줍기 위해서 밭에 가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일을 하고 보니까 그 밭이 마침 보아스의 밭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녀는 그 보아스의 밭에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이 보아스가 나타나서 이 여인이 누군가라고 물어보죠. 그러자 사환이 하는 말이 모압 여인입니다. 그런데 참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해줬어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이 보아스가 룻에게 여러분 은혜를 베풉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몇 가지 은혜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자기 밭에서 일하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굳이 이런 저런 다른 사람들의 밭에 떠돌아다닐 필요 없이 고정적으로 와서 일하라는 것이고요. 또 두 번째 그가 베풀어주는 은혜는 다른 소녀들과 함께 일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녀는 이방인 여인이잖아요. 그래서 혼자 이렇게 외롭게 이삭을 주었을 텐데 다른 소녀들과 함께 일하라. 그 말은 외롭지 않고 함께 어울려서 같이 재미있게 일하라는 그런 배려겠죠. 또 세 번째는요, 일하는 다른 남자들에게 혹시 이 남편 없는 이방 여인이 어려움을 당할까 걱정해서 다른 일하는 소년들에게 이 룻을 건드리지 말라, 이렇게 명령을 한 것을 봅니다.
또 이 보아스가 룻에게 베풀어준 은혜는 무엇인가 하면요, 일하는 소년들에게 일하면서 그 단에 있는 그런 곡식 다발을 조금씩 흩어놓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룻이 가다가 흩어놓은 것을 주워서 많은 양을 줍게 하기 위한 것이겠죠. 어쨌든 이 보아스는 룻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왜 이렇게 은혜를 베풀고 있을까요? 예전부터 알고 있었던 여인도 아니고 오늘 처음 보는 여인인데요. 왜 그렇게 룻에게 은혜를 베풀까? 그 해답이 바로 11절에 나오죠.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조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라고 얘기해요. 보아스는요, 룻의 얼굴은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녀가 누구냐라고 물어봤겠죠. 그러나 룻에 대한 이야기는 알고 있었어요. 방금 읽었던 본문에 보면 내 남편이 죽은 후 내가 시어머니에게 어떻게 행했는지 내가 알고 있다, 알려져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방에서 온 이 모압 여인이 자기 고향을 떠나서 남편도 없는데 시어머니를 따라서 그렇게 이스라엘 땅에 왔다는 이야기가 들렸나 봐요. 그래서 그가 이 룻에게 은혜를 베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룻이 보아스로부터 은혜를 받은 이유는 뭔가 하면 룻이 나오미에게 은혜를 베풀었기 때문에 이 소식을 듣고 보아스는 룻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즉 다시 말하면 어떤 사람을 은혜로 대한 결과 그 은혜가 자기에게 다시 돌아오는 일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은혜를 베푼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갚으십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룻이 자기 시어머니를 향한 은혜를 심었더니 은혜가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심는 대로 법칙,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법칙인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대할 때 여기 나오는 이 룻처럼 은혜로 누군가를 대하면 우리는 은혜로 돌려받습니다. 비록 그 사람이 원수일지라도, 성경은 말하기를 원수까지 사랑하라. 원수일지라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가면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갚아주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가운데서 우리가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법칙을 발견하게 돼요.
인애로 시어머니를 공경했더니 인애로, 은혜로 돌아오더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대접을 받고 또 누군가에게 존경을 받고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으려면 우리 또한 누군가를 먼저 대접하고 먼저 사랑하고 존경할 때 가능한 거죠. 그 삶이 우리의 삶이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보아스는 룻에게 정말 특별한 은혜를 베풀었죠. 왜냐하면 룻이 시어머니에게 베풀었던 그 은혜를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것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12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렇게 기록해요. 여러분, 이 12절에 방금 읽었던 구절을 보시면 이런 구절이 있죠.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이렇게 표현해요. 즉 다시 말하면 이 보아스에게 룻이 온 이유가 우연찮게 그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보호하기 위해서 이 룻을 보아스에게 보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 보아스는요, 룻과의 만남을 우연의 일치, 살다 보니까 생긴 뭐 그런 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보냈다. 저 여인 룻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낸 여인이다. 그래서 이방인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함부로 대하지 않고 정성껏 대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교회에서 만나는 성도들, 집으로 가면 만나는 가족들, 이게 여러분 우연히 이 가족이 되고 같은 교회 다니는 성도가 된 것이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겁니다. 우리가 가족이나 함께 생활하는 성도들을, 또 사회생활하는 여러분들 만나는 분들이나 주위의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내준 선물이다. 하나님이 보내서 내 주위의 사람이 되었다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겠죠. 우리는 내가 선택해서 내 부인이 되고 내 아내가 되고 내 자녀가 되었다. 내가 선택해서 내가 이 교회에 다니게 되었고 그 사람들이 내 같이 다니는 성도가 되었다. 내가 선택해서 동료가 되었다. 내가 선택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함부로 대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 말을 믿고 무조건 나 따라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줬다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왔어요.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서 여러분들에게 왔다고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그 사람을 우리가 함부로 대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서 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얼마나 관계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함부로 대하겠습니까? 마찬가지죠. 내가 선택해서, 내가 이렇게 인생 가운데서 선택해서 내 주위에 있는 가족들, 성도들, 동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들을 여기 나오는 이 보아스처럼 최선을 다해서 정성껏 대해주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보아스의 이 호의죠. 호의로 말미암아 이 하루 종일 이삭을 주었는데요. 이 룻이 어느 만큼 많은 이삭을 주었는가 하면 성경에 보니까 한 에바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에바는 어느 정도의 양인가 하면 약 22리터가 됩니다. 22리터. 콜라병 큰 거 있죠? 콜라 플라스틱으로 된 큰 거 하나가 2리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22리터니까 그거 한 11개 정도 되는 사실은 많은 양이지요. 여인 두 명이 약 5일 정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양이라고 그렇게 주석가들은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은 양을 얻을 수 있었는가? 겉으로 보면 보아스의 은혜죠. 보아스가 은혜를 베풀어 줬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겉으로 보는 것 말고 그 뒤를 돌아보면 누구의 은혜일까요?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 보아스를 만나게 해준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면 보아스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룻이 이렇게 많은 풍성한 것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은 겉으로 보면 보아스, 뒤로 보면 하나님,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보아스를 통해서 그런 은혜가 룻에게 내려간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은혜를 흘려주시는 거죠. 보아스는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보아스는 자기가 받은 은혜를 그 여인에게 흘려주는 거죠. 자기가 꼭 잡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신 건 흘려보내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달란트 비유 아시잖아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그것을 꼭 가지고 있다가 예수님에게 책망을 받잖아요. 한 달란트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것을 사용해야 되는데 꼭 가지고 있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다면 그것을 사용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서 보아스를 택하는 거예요. 보아스는 그것을 알고 룻에게 은혜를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면 정말 좋을까? 바로 복을 흘려보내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저 세상에서 세상이 원하는 법칙대로 세상이 좋다는 것 모으기 위해서 아둥바둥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에 그것보다 더 좋은, 그리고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은 없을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참 많이 사용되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1. 하나님, 우리도 주님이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성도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2. 은혜를 사모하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지쳐 흘러가는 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은혜를 사모하며 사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아멘. 3. 오늘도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셔서 속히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4. 성일교회의 모든 환우들을 기억하셔서 치료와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아멘. 5. 주일학교 아이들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코로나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게 하옵소서. 아멘. 6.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셔서 코로나로부터 보호하시고 사역과 가정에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7. 코로나로 힘겨워하는 민족을 지켜주셔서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도약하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흘려보낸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이 복의 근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축복을 다 흘려보내는 그런 역할 감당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해 주셔서 복의 통로가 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가정에 함께 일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한 번 더 묵상해 보시고요. 또 조금 더 여러분 시간을 내셔서 꼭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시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